안녕하세요. 주말 잘들 쉬셨죠? 저도 푹 쉬었더니만 삭신이 다 쑤시는 게 이젠 쉬어도 안 되나 봅니다. 자괴감 느끼네요. 죽어버릴까. 이번 주 월요일도 의뢰당한 종목들을 좀 디비 파보면서 한 주를 시작해 봅시다. 먼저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구독하실 분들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구독 안 하실 분들은 좋아요 누르시면 일주일 안에 상한가 드시라고 제가 달님께 대신 기도드리겠습니다. 먼저 참관자씨께서 의뢰하신 에이비프로바이오부터 보죠. 도저히 이해가 안 가신다고 하셨는데 같이 한번 이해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이놈은 제가 여기 133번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했던 놈이기도 합니다. 그때 뭐라고 말을 했는지 간단하게 얘기를 해줬었는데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직접 가셔서 보시는 걸로 하고요. 대충 먼저 정리를 하자면 여기 1월 13일이죠. 요 자리. 이때 얘기를 하면서 하단 지지 맥점이자 이 지지 맥점 구간, 이 자리에 지금 캔들이 거의 도착을 했으니까 기술적 반등으로 최대 이 구간까지 한번 노려볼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취지로 슬쩍 언급을 했었어요. 실제 1월 들어서 이렇게 외개인들이 비중을 지속적으로 늘려가는 구간이기도 했었기에 최소한의 용돈벌이 슈팅 한 번은 가능한 구간이다. 최대로는 이 구간에서 한 30% 정도도 노려볼 여지는 있다. 물론 이 30% 벌이는 결국 안 주고 무너져 버렸지만요. 조금 키워서 볼까요? 이때 언급을 했었고 실제로 이 자리에 붙이고 난 이후에 짧지만 반등이 잠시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여기 이 슈팅이 워낙 폭 자체가 큰 슈팅이다 보니까 이게 짧아 보이는데 이것만 해도 한 11% 넘는 슈팅이었었습니다. 며칠 동안에 거둘 겸손하고 소박한 수익으로는 충분했었죠. 물론 여기서 단기 바닥을 잡고 여기까지 슈팅을 한번 좀 시원하게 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예쁜 그림을 그려주지 못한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제가 이전에 이 envelope 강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가급적이면 상승 구간, 최소한 횡보라도 해주는 구간이어야, 상승 혹은 횡보라도 해주는 구간이어야 그 수익의 확률은 훨씬 더 커지는데, 이렇게 가파른 하락 추세에 있던 놈이다 보니 그만큼 확률이 뭐 이런 식으로라도 조정을 받다가 결국 이렇게 한번 세워주는 뭐 이런 그림을 그려봤었던 건데, 뭐 확률이 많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안 그러셨길 바라지만 만약 참관자 씨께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이 구간에 매수를 해서 아직 이놈을 들고 계시는 상황이라면 원칙적으로 뭐 이거 먹고 털었다가 뭐 여기서 다시 들어갔다가 물리셨다 치더라도 이렇게 깨고 내려가면 뭐 약손절을 하셨어야 옳았겠죠. 뭐 약손절을 하더라도 여기에서 이미 10%대의 수익을 땡겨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종합 성적은 플러스 상태였지 않겠습니까? 그죠? 뭐 그게 최선의 시나리오인데, 만약에 지금 여기까지 혹시나 처물려 계신 상황이라면 좀 난감하긴 하겠어요. 수급적으로 보자면 사실 같은 가격대인 이 구간대, 뭐 이 구간대에 한 2만여 명 정도가 들고 있던 물량을 지금 똑같은 가격대인 이 구간대, 이 구간대에서는 한 10만 명 정도의 개미들이 들고 있어요. 여기 피크일 때, 이때 처물리신 한 12, 3만여 명 중에 2, 3만여 명의 개미들 물량은 이미 이제 외계인들에게 물량을 지금 다 뺏기면서 털려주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한 10만 명 정도, 이때 같은 가격대에 이 앞에서는 한 2만여 명이 들고 있던 걸 지금은 10만여 명이 들고 있다는 거니까 수급적으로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외계인들이 지금 2월달 들어 이 짧은 구간, 이 짧은 구간에서 한 1000만 주 정도를 땡겼거든요. 이거 그런데 발행 주식 수가 2억 5천만 주짜리예요. 2억 5천만 주 중에 1000만 주, 뭐 대략 금액으로는 한 100 몇십억 어치 정도가 이 종목을 어떤 드라마틱한 이런 V자 반등을 만들기에는 사실 역부족인 물량인 건 사실이에요. 충분하지 않다는 거죠. 241선에 간당간당 버티고 있다고 하셨는데, 저처럼 뭐 일봉상 이동평균선, 일봉상 이동평균선 알기를 뭐 개미 허리만큼도 가치를 안 두는 놈에겐 이걸 굳이 241선 버티기라기보다는 이 동전주로는 안 돌아가겠다. 최소한 지폐주로는 1000원짜리지만 지폐주로는 남아있겠다라는 뭐 그런 버티기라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일 걸로 저는 봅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이렇게 2월 들어서부터 외계인들이 물량을 다시 이제 가파르게 끌어모으는 상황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V자 반등을 기대하시면 곤란할 것 같고요. 마음을 비우고 그냥 최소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닥은 잡아주길, 바닥은 좀 잡아줬으면 이라는 마음으로 지켜봐야 할 상황 같습니다. 그래도 외계인들이 2월 들어서 한 대략 100억 이상을 투입 중이니까 조만간 짧게라도 기술적 반등은 한 번쯤 기대하고 들어가 볼 만한 자리로는 보인다는 얘기죠. 물론 처물려 계신 이 개미님들을 패닉에 빠뜨려 가지고 그들의 물량을 받아 먹으려고 일부러 잠시 이 동전 구간으로 빼버릴 수도 있으니까 정신줄은 단단히 잡으셔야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놈은 이 구간을 이탈했을 때, 이 빡시게 터졌던 이 구간을 이렇게 이탈했을 때 아, 추세가 무너졌구나 라고 생각해야 할 놈이었으니까 길게 끌고 갈 생각보다는 현재의 주포인 외계인들을 따라서 짧게 치고 빠지겠다는 마음으로 약손절, 혹시 물려 계시다면 약손절도 불사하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대응하셔야 좋을 걸로 보입니다. 만약 저라면 지금부터 싸바싸바싸바 조금씩 좀 주워 담아 가지고 어디까지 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줄지 이렇게 줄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슈팅 하루만, 슈팅 주는 딱 하루만 딱 먹고 튀겠다라는 마음으로 대응할 듯 합니다. 다음은 우리 주린이 씨의 KTcs 그리고 또 우성사료, 삼호개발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KTCS는 약수익으로 먹고 나왔는데 꾸역꾸역 결국 이제 파동을 완성시키는 걸 보고는 뭔가를 느끼셨다고 하셨죠? 그럼 이 약수익 이상으로 훨씬 더 큰 걸 버신 겁니다. KTCS에는 이제 더 이상 주린이 씨는 아쉬울 게 없다는 얘기고요. 원래 지금 1파동의 목표가는 한 2,300원대가 돼야 하는데 정확하게는 2,200원까지밖에 못 갔죠. 그럼 2,300원을 넘어선 여기까지를 목표로 잡았어야 할까요? 1차 파동에? 이럴 땐 보수적으로 잡아서, 보수적으로 겸손하고 소박하게 잡아서 대응하는 게 옳다고 이전 강의 영상들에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꼴랑 100원 덜 갔는데 이걸 악착같이 그 100원을 다 먹겠다고 여기를 갖다가 1차 파동의 마지막으로 잡아버리면요, 2차 파동의 목표가는 4,000원대, 한 4,300, 400원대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럼 아주 무리한 값이 나오는 거죠. 그죠?
말씀으로만 보자면 제 조언대로 파동은 겸손하고 소박하게 잘 읽으신 듯 합니다. 어쨌든 결국은 1차 파동, 2차 파동까지 완전히 완성을 하면서 꼭지에서 이 유통물량 대비 회전율을 한 두 바퀴까지 돌려버렸죠. 이런 건 이제 당분간은 거들떠도 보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수급은 개박살이 났다, 이렇게 상정해야 옳다는 얘기입니다. 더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더 쳐올려서 가더라도 아, 그건 내 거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라는 거죠. 이제 우성사료를 좀 봅시다. 유통 물량을 세 바퀴 반이나 돌린 이 자리, 이 자리 지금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저항받고 눌리는 겁니다. 이걸 뚫어 올려야 뭘 좀 기대할 텐데 쉽진 않을 듯 합니다. 이번 1월 말 이때 수급이 역대급으로 확 빠그라져 버렸거든요. 수급 상황이 좋아도 이런 큰 저항을 뚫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하필 최근에 갑자기 이렇게 수급이 확 빠그라져서 조금 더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얘가 오랜만에 계속 적자만 보다가 오랜만에 지금 2020년도에는 흑자 전환도 하고 해서 좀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수급이 이렇게 확 빠그라져 버렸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이렇게 가장 강력한 이 저항을 넘어서면, 이렇게 만약에 넘어선다면 이제 이 자리는 오히려 가장 강력한 지지가 된다고도 했었죠. 그러니까 무조건 이 종목은 요 자리를 넘어서는 걸 확인하고 난 후에 그때 한번 노려보시는 걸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삼호개발. 작년 3월부터 남들은 최소 더블 몇 배씩 날아갈 때 얘는 아직 1파동도 완성을 못했죠. 그죠? 물론 아까의 KTCS처럼 이 구간을 보수적이고 겸손하며 이 소박한 1파동으로 잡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거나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힘이 많이 약한 놈이라는 건 사실이겠습니다. 게다가 이놈도 역시나 이때 요번 1월달, 1월달 중순 하여튼 이때 이렇게 겸손하고 소박한 유통 물량 대비 회전율로 수급을 역대급으로 다 빠그라뜨려 놓은 상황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이제 이 맥점 구간을 캔들이 지금 디디고 올라섰다.
뭐 정도겠네요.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뭐 적당한 매수 맥점 자리가 뭐 여기쯤 될 것 같아요. 좀 전 우성사료 때도 얘기를 했지만 어쨌거나 큰 어떤 맥점을 하나 디디고 올라서 있다는 건 충분히 누군가의 의도가 이 종목에 지금 반영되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물론 그게 어떤 이런 파동을 노리는 스윙 세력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용돈벌이 단타 세력일 수도 있는 건데 뭐 둘 중 누구인지는 우리는 아직 모르니까요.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겠죠, 그죠? 물론 이 자리를 강하게, 강하게 쳐올려준다면 이 파동의 완성 혹은 여기 위에 이 저항 맥점 구간까지 오버슈팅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실적이 개 빠그라지는 놈, 거의 반토막까지 빠그라지는 이런 놈은 좀 겁을 내주는 게 예의겠죠? 어쨌든 이 두 종목 모두 수급적으로는 우울한 상황인 놈이라서 뭐 저 같은 스윙쟁이에겐 썩 입맛에 맞지는 않습니다만, 그저 자리만 보고 겸손하고 소박한 용돈벌이만 하겠다 뭐 하시는 단타쟁이들에겐 눈여겨볼 만한 놈들로 보이네요. 얘는 올라탔으니 얘는 올라타면, 그쵸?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랑 구독 깜빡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좀 하시고요. 끝까지 안 하시는 분들은 내일 하한가 맞는다는 전설이. 그럼 모두들 빠잉!